오늘 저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기하 26장 1절서부터 3절, 1절서부터 5절까지고 또 16절에서부터 21절까지입니다. 제가 먼저 읽고 그 다음에 번갈아서 읽겠습니다. 유다 온 백성이 나아가 16세 된 웃시야를 세워 그의 아버지 아마샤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으니
아마샤 왕이 그의 열두에 지낸 후에 웃시야가 이것을 건축하여 유다에 돌렸더라.
웃시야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16세라 예루살렘에서 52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 이름은 여골리야요 예루살렘 사람이었더라.
웃시야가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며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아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그가 강성하였으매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곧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향단을 분향하려 하니라.
제사장 아사랴가 여호와의 용맹한 제사장 80명을 데리고 그의 뒤를 따라 들어가서
웃시야 왕 곁에 서서 그에게 이르되 웃시야가 여호와께 분향하는 일은 왕이 할 바가 아니요 오직 분향하기 위하여 구별함을 받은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이 할 바니 성소에서 나가소서. 왕이 범죄하였으니 하나님 여호와께서 영광을 얻지 못하리이다.
웃시야가 손으로 향로를 잡고 분향하려 하다가 화를 내니 그가 제사장에게 화를 낼 때에 여호와의 전안 향단 곁 제사장들 앞에서 그의 이마에 나병이 생긴지라.
제사장과 모든 제사장이 왕의 이마에 나병이 생겼음을 보고 성전에 급히 쫓아내고 여호와께 진심으로 왕도 속히 나니라.
웃시야 왕이 죽는 날까지 나병 환자가 되었고 나병 환자가 되매 여호와의 전에서 떨어져 별궁에 살았으므로
그의 아들 요담이
왕국을 관리하며 백성을 다스렸더라. 아멘.
자, 오늘은 잠시 마태복음을 쉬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여러분 큐티하고 있는 역대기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자, 역대기서에는 남왕국, 또 유다의 왕들의 그 이야기들이 연속해서 나옵니다. 그중 오늘은 웃시야 왕에 대한 이야기인데, 자, 본문 두 군데로 읽었죠. 우리가 전반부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이 도우시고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는 복을 웃시야가 누리고 있음을 발견했습니다. 그러니까 나의 도움은 전적으로 하나님께로 나오는 것이에요. 도우심이라는 것은 내가 가진 능력이나 내가 가진 재력이나 내 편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당신의 생명을 버리시면서까지 나를 기억해 주시고 또 나를 용서해 주시고 나를 사랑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아니라면 여러분, 오늘 저희는 여기까지 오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 하루, 내일 하루도 견디지 못할 겁니다. 예수님이세요. 오직 우리의 도움은 예수님으로부터이고 내게 승리를 주시는 분도 100% 예수님이십니다. 웃시야도 이것을 알았기 때문에 아버지 아마샤처럼 정직하려고 애를 썼고 또한 옆에 스가랴 선지자, 그러니까 옆에 여러분 누가 있느냐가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 스가랴 선지자가 있는 동안에 늘 하나님께 구하려 애썼던 왕으로 기록이 됩니다. 그런데 5절을 잘 읽어보면 그게 긍정적인 표현만 아닌 것 같아요. 선지자 스가랴가 살아있는 동안에만 하나님이 형통케 하셨다라고 씁니다. 즉 이 말은 스가랴 선지자가 죽은 후에는 하나님을 구하지 않게 되었다는 것을 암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나 다를까 오늘 또 후반절 보니까 하나님을 구했던 웃시야가 교만함으로 하나님을 떠났고 이로 인해 하나님도 웃시야를 떠나는 모습을 발견합니다. 자, 역대기하는 다윗과 솔로몬을 거쳐 나라가 남북으로 갈라진 후에 유다 왕들의 이야기를 적고 있는 글입니다. 대체적으로 남왕국 유다의 왕들은 북이스라엘 왕들에 비해 하나님 편에 비교적 제대로 서 있으려고 애를 썼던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 유다 왕들의 처음은 거의 막 모두 좋았는데 그 최후를 볼 때마다 너무나 안타깝고 그것이 우리들의 모습인 듯하여 마음이 아프면서도 동시에 하나님 앞에서 더 겸손함을 잃지 않는 계기가 됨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큐티를 쭉 해오셨겠지만 역대기서 지금까지의, 처음부터 지금까지의 왕들의 그 모습들을 잠깐 살펴보겠는데 여러분들이 이것을 보면서 어떤 패턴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그게 바로 여러분과 저의 모습일 수 있다는 거예요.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왕은 누구죠? 르호보암입니다. 자, 역대하 12장 1절. 자, 시작.
르호보암의 나라가 세력이 강해지매 그가 여호와의 버리니 온 이스라엘이
자, 즉위 후 3년 후 나라가 강해졌습니다. 그동안 강해지자 그가 하나님을 더 섬겼더라가 아니라 하나님을 버립니다. 단 3년만 하나님만 따랐던 왕이에요. 그는 결국 하나님이 주신 번영, 하나님이 주신 그 견고함 때문에 뭘 버렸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그게 지속이 되니 하나님도 그를 떠납니다. 이게 무슨 결과예요? 교만함의 결과입니다. 자, 두 번째 왕은 아비야예요. 아비야의 기록이 역대하면 비교적 긍정적입니다. 그 왕이 초기에 이 왕의 모습은 오직 하나님만을 대변하는 전사처럼 당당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똑같은 역사 기록이 두 가지 있는 거 아시죠? 그 사무엘 상하, 열왕기 상하가 한 역사서고 역대기 상하가 또 한 역사서입니다. 이 다른 역사서인 열왕기 하 15장에 보면 그가 이렇게 하나님께 온전히 쓰려고 하는 모습도 있었지만 온전하지 못했음을 기록하고 있어요. 그 역시 주신 승리로 인해 교만해지기 시작합니다. 자, 세 번째 왕 아사입니다. 아사는 전쟁 때마다 하나님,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 주밖에 도우실 리가 없습니다 라고 전심으로 하나님만 구했던 왕이에요. 하나님이 그와 함께하는 것을 백성들이 보았고 그로 인해 수많은 백성들이 이 아사에게로 다시 돌아옵니다. 하지만 왕위가 오른 뒤 36년이 되었을 때 그는 북이스라엘, 하나님이 버리신 그 북이스라엘의 침공을 두려워한 나머지 무릎 꿇고 기도한 것이 아니라 우상을 섬기는 인근 나라 다메섹 왕에게 금과 은을 싸가지고 가서 도와달라고 합니다. 이런 일이 어떻게 벌어질까요? 36년간 하나님을 섬겼던 자가 이제 큰 적들 앞에서 그동안 해왔던 것처럼 하나님께 기도하고 나갈 법도 한데 오히려 그는 눈에 보이는 이방 나라의 힘을 의지하기 시작합니다. 이로 인해서 하나님이 선지자 하나냐를 통해 책망을 하십니다. 책망을 한다는 건 여러분, 아직 하나님이 엄청나게 사랑하신다는 증거입니다. 내가 잘못을 하는데도 징계가 없는 게 더 위험한 것이지. 아사왕을 사랑한 나머지 선지자 하나냐를 통해 책망합니다. 하지만 아사가 어떻게 반응하는고 하니 크게 격노합니다. 분노하고 그를 옥에 가두고 그리고 그 이후에 백성들까지도 괴롭히는 왕으로 바뀌어져 버립니다. 아사 역시 처음은 좋았지만 하나님이 주신 강성함 때문에, 그 축복들 때문에 교만해져서 하나님을 떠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호사밧 왕입니다. 아주 첫 번째 종교개혁으로 우리 마음속에 심겨져 있는 그런 왕이에요. 그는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따랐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쫓았고 백성들을 말씀으로 가르쳤던 첫 번째 왕입니다.
하나님이 혐오하시던 그 산당을 처음으로 없애고자 노력했던 왕이기도 했고요. 그로 인해서 여호사밧이 이런 복을 받습니다. 자, 역대하 17장 10절 시작. 자, 주변의 적들로 하여금 여호사밧을 두려워 떨게 만듭니다. 누가요? 하나님이. 그리고 여호사밧에게 감히 싸움을 거는 나라가 없을 정도였어요. 이 정도로 하나님께 사랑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역시 여호사밧의 문제도 이렇게 하나님이 사방의 평안함과 강성함을 주셨을 때입니다. 그는 하나님이 혐오하시던 북이스라엘과 손을 잡고 뭔가 모종의 계획을 짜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이것 때문에 진노하셨어요. 그런데 위의 왕들과 다른 점은 그가 선지자의 책망을 받고 난 후에 자기가 교만했습니다. 하나님 나를 용서하소서 하고 회개를 했다는 거예요. 그로 인해서 하나님이 여호사밧에게 다시 복을 허락하시고 여호사밧은 온 유다의 철저한 개혁을 다시 한번 이룹니다. 하나님이 기쁘시게 해드렸어요. 자, 그에 대한 이야기가 이렇게 끝나면 좋겠죠. 하지만 그는 복을 다시 받은 후에 또다시 북이스라엘과 결합합니다. 나는 안 그럴 것 같습니까? 나는 신실하기 때문에 적어도 나는 믿음을 지키는 주일도 지키고 헌신도 하는 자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님이 원망하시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자리에 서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마 여호사밧은 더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순간 흐트러진 마음 때문에 그는 북이스라엘 왕과 다시 결합합니다. 받은 복과 용서하심의 은혜를 기억지 못하고 스스로 교만해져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일에 이렇게도 앞장서는 자가 됩니다. 교만의 결과예요. 이 패턴을 여러분 아시겠죠? 다섯 번째 여호람, 여섯 번째 아히야는 처음부터 하나님을 반역했던 왕이기 때문에 건너뛰고요. 그 다음 요아스 왕입니다. 큐티를 계속 해오신 분들은 머리에 그려지실 거예요. 그는 그를 왕위에 세운 제사장 이름이 뭡니까? 여호야다. 그는 하나님 편에서 왕에게 늘 조언을 해주었고 요아스 역시 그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하나님의 뜻대로만 살려고 애썼던 자예요. 하지만 요아스 왕이 하나님께 순종했던 삶은 여호야다가 죽는 순간 끝이 납니다. 그냥 가슴 아픈 일이죠. 믿음의 사람이 함께 있을 때까지만 이라는 말이 참 하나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 같아요. 자, 역대하 24장 17, 18, 19절 시작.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그가 번역들이 와서 왕에게 절하매 왕이 그들의 말을 듣고
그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버리고, 같이 읽습니다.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긴 고로 이 죄로 인하여 진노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임하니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선지자를 저에게 보내사 다시 자기에게로 돌아오게 하려 하시매 선지자들이 저에게 경계하나 듣지 아니하니라. 가슴 아픈 일이에요. 제사장 여호야다가 죽자 왕은 사악한 무리들의 간음에 혹해서 결국 또 보내주신 그 선지자들의 말을 무시하고 살다가 죽고 맙니다.
이런 역사가 계속 이어져요. 아마샤 왕도 마찬가지입니다. 2절 읽겠습니다. 시작.
아마샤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자, 이 역시 처음에는 선지자의 권고로 하나님만 의지해서 연속되는 두 개의 큰 전쟁에서 엄청난 승리를 거둡니다. 그런데 두 번째 승리한 바로 그 다음 날 돌아오면서 자기들이 멸망시킨 에돔 족속의 우상이 너무 좋아 보여서 그 우상을 예루살렘으로 가져옵니다. 그리고 백성들로 하나님이 아닌 그 우상을 섬기도록 만듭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을까요? 지금 승리를 주신 지 하루도 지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패한 나라가 승리한 나라의 신을 섬기기 마련인데 그걸 뒤바꿔서 패배한 나라의 우상을 가져다가 백성들로 섬기게 만들어요. 어떻게 이렇게 하루가 지나지도 않아서 하나님 버릴 수 있을까요? 여러분, 이게 이 왕들의 얘기만이 아니라 여러분과 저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우상이 다른 게 우상이 아니죠. 하나님 외에 사랑하는 것이 더 있으면 그게 우상이에요. 하나님이 있으니까 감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내가 원했던 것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절망하십니까? 여러분, 죄송하지만 그것도 우상을 섬기는 마음입니다. 마음이 아프지만 하나님 뜻이 있음을 알고 주님께서는 지금 이 순간에도 나를 떠나지 않으시기에 주님으로 인해서 내가 감사합니다라는 고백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모습과 똑같은 모습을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웃시야 왕 이야기입니다. 그 역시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이 강성케 하는 복을 받았어요. 자, 오늘 7절 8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를 도우사 블레셋 사람들과 그와 거주하는 갈대아 사람들과 아몬 사람들을 치게 하시니라. 아몬 사람이 웃시야에게 복을 바치매 웃시야가 그의 강성하여 이르기를 밤까지 쏟았더라.
자, 이렇게 축복을 해주셨죠. 하지만 그 역시 하나님의 사람 스가랴가 살아있는 동안에만 하나님을 구했기에 그의 결국은 비참합니다. 16절하고 21절 연속으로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강성하여 지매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여 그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되. 자, 21절입니다. 21절 넘겨주세요. 21절. 자, 시작.
웃시야 왕이 죽는 날까지 나병 환자가 되었고 나병 환자가 되매 여호와의 집에서
이제 거기까지. 자, 뭐가 문제일까요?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시면 베푸실수록 더 그 큰 은혜 안에 겸손하게 거해야 되는 것이 맞는 것 같죠. 근데 왜 하나님이 강하게 하신 후에 한결같이 교만해져서 하나님을 떠날까요? 왜 하나님이 응답만 해주시면 왜 그렇게 쉽게 하나님을 떠날까요? 문제는 착각입니다.
내게 하나님이 지식도 주시고 하나님이 물질도 주시고 하나님이 자녀의 복도 누리게 하시고 하나님이 어느 정도 이 사회의 명망도 얻게 하셨더니 무엇보다 여전히 죄인된 우리를 하나님이 먼저 조건 없이 품어주셨더니 우리는 심각한 착각 속에서 교만함으로 하나님을 떠납니다. 삶의 형통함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은 평생 순종하면 평생 견고함을 허락하시는 분이신데 위의 왕들은, 아니 우리들은 그 견고함을 이룬 주체가, 그 성공을 이룬 주체가 바로 나라는 착각을 하기 시작합니다. 말씀과 기도의 생활을 하지 않는다면 여러분 저절로 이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내가 했다는 생각. 이젠 내 스스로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제 이 정도 이뤘으니 하나님 없어도 괜찮겠다는 생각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 대학에 합격했으니까. 왜? 좋은 직장을 얻었으니까. 왜? 그토록 염원하던 결혼도 했으니까. 왜? 이젠 내 자녀가 좋은 대학, 좋은 직장, 명성을 누리고 살게 되었으니까. 이젠 하나님 없어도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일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를 도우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우리를 심히 강성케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일상의 복이라고 들어봤죠. 오늘 하루 무사히 지낸다면 그 복도 하나님이 허락하시기 때문에 받는 복들이에요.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그 전쟁에서 우리가 한 것은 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사실 아무것도 없습니다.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예요. 이 찬송 아시죠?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그 다음 뭐죠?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그런데 왜 교만해질까요? 왜 마치 내 앞에 하나님이 없는 듯 행동을 하고 하나님이 듣지 못하는 양 함부로 말하며 살아갈까요? 우리 중 어느 누구도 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 구원이라는 그 은혜를 선물로 거저 받았건만 왜 이리도 교만한 마음으로 살아갈까요? 그런데 감사하게도 하나님은 교만해진 왕들을 한 번에 내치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그러죠. 우리는 한 번 우리의 마음에 상처를 주면 우리는 교회 안에서도 내가 저 사람 안 보고 말지 하고 그 사람 안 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한 번 교만해지고 한 번 실수했다라고 우리를 버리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들을 지속적으로 보내고 또 보내고 또 보내주십니다. 왜요? 그들도 하나님의 잃어버린 자녀들이기에 마음을 돌이킬 기회를 주시려고, 그래서 그들을 회개시켜 살려내시기 위해서 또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매 순간 마음을 돌이키는 데 인색하면 안 됩니다. 회개만 하면 겁니다. 회개에만 목숨 걸고 살아도 우리는 매 순간 기쁨과 평안과 능력을 빼앗기지 않고 살아갈 수 있어요. 내 삶이라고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핏값을 치르고 우리를 살려내신 예수 그리스도의 뜻대로 살아야 함을 인정하고 예전 마음을 돌이키는 것, 여러분 이게 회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이 여러분들이 큐티하고 적용하는 것도 너무너무 좋아하시지만 하나님을 가장 기쁘게 하는 길은요, 잘못을 인정하고 회개하는 겁니다. 착각에 빠져 하나님을 떠난 자가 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늘 회개의 자리부터 회개해야 됩니다. 회복해야 됩니다. 그래서 회개는 매 순간 착각에서 벗어나게 해줘요. 착각만 내려놓아도 하나님이 나를 위해 이미 예비한 영원한 기쁨, 평안, 능력의 삶을 매일같이 누리며 살 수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힘들 때 만났던 그 하나님, 이젠 그분으로 인해 형통의 복을 누리는 이 순간에도 더 예수를 붙들고 그 마음으로 가득 채우며 살아가야만 합니다. 자, 신명기 1장 29절 읽어보겠습니다. 31절까지 시작. 너희 앞서 행하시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 아들을 안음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행로 중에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이 하셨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여기까지 온 은혜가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게 얼마나 놀라운 말이에요. 나를 앞서 행하시겠다고 약속하시고 여기까지 나를 안고 왔던 이제도 나를 위해 싸우실 것이라고 약속을 하십니다. 이런 하나님께 어찌 우선순위를 두지 않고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어찌 내 마음을 드리지 않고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어찌 이런 하나님의 은혜 앞에서 교만한 말과 행동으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내가 했다고 착각하기에 교만해지는 것이고 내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에 결국 하나님을 밀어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지막도 힘들어지는 거예요. 이제 오늘부터 더 겸손하도록 애쓰십시오. 예수 믿는 사람들이 겸손만 회복해도요, 돌아올 사람은 정말 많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잘난 척하는 거예요. 저를 포함해서. 나는 다 알고 있느냐. 잘난 척하는 모습이 세상 사람들 눈에 안 보이는 것 같죠? 다 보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꼴 보기 싫어서 교회 못 나오겠다는 말이 있어요. 여러분, 1960년대, 70년대 어떤 운동이 일어났냐면 예수는 믿지만 교인들은 싫다라는 플랜카드를 써들고 시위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는 좋은 거예요. 예수는 믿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너희들의 모습 때문에 우리는 교회를 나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거 여러분 되새겨 봐야 될 일들입니다. 우리의 모습 때문에 교회를 떠난 사람들이 있을까요, 여러분? 분명히 있습니다. 그때 감사한 것은 우리가 주님 앞에 겸손만 해도 내 그 변화된 모습을 통해 주님께로 돌아올 사람들이 있을까요? 그것도 yes입니다. 나 때문에 예수를 떠난 사람들이 있다는 것은 나 때문에 예수를 안 믿었던 그 가족들이, 나 때문에 그 예수를 안 믿었던 바로 그 사람들이 내 변화된 행동 때문에 주님께 돌아올 길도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순간부터 이제 겸손하도록 애쓰십시오. 내 도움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게 오는 것임을 잊지 말고, 또한 내 형통한 삶 역시 예수님의 전적인 은혜임을 매 순간 잊지 말고, 그로 인해서 받은 복들 때문에 교만해지는 것이 아니라 더 겸손함으로 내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만을 인정하며 살아드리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자리에서 일어나시겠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 나를 여기까지 이끌어 오셨고 지금도 나를 통해 홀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면서 마음껏 찬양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단 찬송의 사랑하는 나의 아버지 이름 높여드립니다. 사랑하는